이것은 민주주의의 원리에 가장 부합하는 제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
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거는 저는 잘 아실 거라 보고요.
과거의 민의가 반영되고 또 과거 국회에서 다수의 의지, 의결을 통해서 통과돼서
공수처는 그럼 누가 견제할 것인가 하는 의문에 대한 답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
공수처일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이십 대 국회에서 가장 첨예한 쟁점이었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 이제 곧 만들어질 제도인데 법안 폐지의 오라고 하셨습니다. 없어져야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?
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 어디냐면 저는 저 공수처장의 임명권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수처장을 대통령께서 임명하시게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대통령 임명받은 공수처장과 공수처의 수사관 그 검사들 이런 분들이 과연 독자적인 역량으로 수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검찰을 견제하기 위해서 공수처를 만든다고 하면 공수처는 그럼 누가 견제할 것인가 하는 의문에 대한 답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.
그 답은 명확하게 사실 나와 있습니다. 그 공수처장 임명은 그 대통령이 하는 것은 맞지만 임명 과정을 들여다보면 대통령 마음대로 절대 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. 공수처장 추천위원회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 그 여섯 명, 그 일곱 명 중에 두 명은 야당이 추천하게 돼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야당이 추천한 추천위원 두 명이 반대하면 공수처장 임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는 구조가 전혀 아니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또 하나는 공수처에 대한 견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, 검사가 할 수 있습니다. 공수처 범죄는요, 범죄 사실이 발생되면 공수처장은 반드시 검찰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검찰은 공수처 검사들, 공수처 공무원들을 수사할 수 있습니다. 서로 수사할 수 있고 서로 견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민주주의의 원리에 가장 부합하는 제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
박근혜 대통령 때 특별검사 임명해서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고 탄핵에 이르렀습니다. 현재 있는 제도로도 충분히 살아있는 권력 수사할 수 있고 저는 구성원의 의지의 문제고요.
특검은 특별검사를 임명하기 얼마나 힘든지 아시지 않습니까? 여야 합의해야 되는데 여야 합의 안 하면 특검 임명 절차가 거의 불가능합니다. 상설 특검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그것도 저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다.
자체 감찰이라는 것도 최근까지도 예를 보셨잖아요. 우리가 이제 꼭 놓치고 있는 게 과거의 어떤 음, 이 제도가 탄생할 때부터 역사적 맥락이라는 게 있죠. 과거에 이회창 후보의 공약이기도 했어요. 이게 이제 대통령 측근 비리라는 것들이 그 아들이나 뭐 혈, 혈족들에 대해서라도 눈치 보지 않게 수사할 수 있는 기관을 만들자. 이게 이제 공수처의 시작입니다, 사실은. 공수처는 과거의 민의가 반영되고 또 과거 국회에서 다수의 의지, 의결을 통해서 통과돼서 지금 이미 이제 시행 시점만 남겨놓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십일 대 국회가 이걸 빨리 좀 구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검찰개혁의 일환으로 공수처법을 제정했는데 과연 검찰개혁의 방향이 꼭 이것이어야 되는가 하는 의문이고요. 거대한 권력기관을 또 만들어서 견제할 기관이 아까 검사가 뭐 하면 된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거는 저는 잘 아실 거라고 보고요.
제가 오히려 반문하고 싶은 게, 여쭤보고 싶은 게 오히려 생기는데, 검사가 잘못했을 때 검사에 대해서 제대로 감찰 이루어지지 않고 실제로 그래서 봐줬다가 뒤늦게 드러나는 사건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검사가 동료 다른 그 직원 공무원을 성폭행했는데 그걸 묻었다가 지금에 와서 이제 다시 문제가 됐고, 이거는 그동안 검사가, 검찰이 스스로 자기들을 계속 봐줬기 때문입니다. 그것을 견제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기구가 필요하다라는 게 공수처를 바라봤던 국민들의 어, 열망이고 중요한 이유였습니다.
검사의 범죄는 누가 수사할 수 있냐. 사실 이것에 대해서 국민적 분노가 높은 것도 사실이에요.
검사의 비리도 검사가 수사했죠.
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.
음.
저는 검경 수사권 조정이 그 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검찰이 사법부 통제를 하지만 수사는, 수사는 경찰이 하게 만들어, 만든다면 경찰이 아, 자기 공도 있는데 검찰, 검사 잘못한 거 있으면 검사가 수사하죠. 경찰이 검사도 수사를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저는 그거는 좋은 생각이라고 하지만 경찰은 영장 청구권이 없어서요. 수많은 사례에서 검찰 단계 영장이 다 기각됩니다. 임은정 검사가 고발한 사건 계속 영장 기각하고 수사를 못하고 있습니다. 검, 현직 검사가 검사의 잘못을 고발했는데도 경찰이 수사하는데 그걸 검찰에서 영장을 다 기각하고 있는 거죠.
경찰이 영장 신청을 하면은 그거는 이미 그 검사에 대해서는 국민적 여론이 이미 저는 높아지는 사건이라고 볼 텐데, 검사가 그때도 끊임없이 영장 청구를 하지 않고 있을 수 있을까요?
어, 지금 안 하고 있다니까요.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서 안 하고 있습니다.
현재 벌어지고 있는
일반 국민들은 사실은 그것보다도 내가 수사의 대상일 때 인권 보호를 받고 싶은 거, 기본권 보호가 강화되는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맞고, 우리가 더 열심히 논의해야 되는 건 사실 저는 그 부분이지, 끊임없이 올해도 이십일 대 국회 시작하면서 이것 가지고 하는 것이 이 국민에게 와닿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논점이 이게 흔들리면 안
이제는 음.
그러니까.
되는데요. 그 지금 이제 이십일 대 왜 국회에 와서 이 논의를 가지고 왜 쟁점을 삼아야 되냐는 말씀에 저, 저 적극 공감하는데, 이십 대에서 이미 완성한 제도고 이제 시행만 남았는데 그거를 다시 쟁점화 시켜, 시키면서 폐지해야 된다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